40대 가까워지면 이 탱글탱글함은 다 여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이 사소한 관리에서. 얼굴 선, 살, 형 이 세 가지가 고민이다? 그냥 이 부분은 무조건 알고 가야 됩니다. 근데 그런 완벽 동안이신 분들의 공통점이 다들 있더라고요. 헬로우 여러분, 인보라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제가 30대 중반이기도 하고 20대 초반부터 뷰티 일을 지금까지 계속 해오고 있잖아요. 저도 정말 많은 사람을 만나면서 느낀 게 30대 중반이 넘어가니까 비슷한 나이대여도 나이가 좀 들어 보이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와, 이 사람 진짜 동안이다 싶은 사람들도 있었어요. 근데 그런 완벽 동안이신 분들의 공통점이 다들 있더라고요. 제가 느꼈던 꼭 해야 하는 것, 하지 말아야 하는 것들, 다양한 습관, 그리고 뷰티에 관련된 걸 싹 모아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오늘 진짜 알찰 거예요. 바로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얼굴살, 얼굴형 관리예요. 이게 여러분 20대에는 티가 덜 나거든요. 30대 중후반부터 이제 나이를 약간 가늠하게 만들어주는 게 이 얼굴선 라인이더라고요. 얼굴형과 얼굴살은 얼굴살이 많은 유형, 적은 유형으로 좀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얼굴살 많은 유형. 저도 20대 초반 사진 보면 이렇게 얼굴살이 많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얼굴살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얼마나 많은 시술과 수술을 생각을 해봤겠어요. 하지만 진짜 잘했다 싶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실리프팅 2030은 진짜 자제하자. 하지 말자. 탄력이 있는 상태에서 처지지도 않았는데 얼굴살이나 얼굴선을 정리하고자 그냥 실리프팅으로 쫙 당겨버리면 오히려 비대칭이 부각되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 이게 원래 가지고 있던 나의 약간의 비대칭이 훨씬 더 두드러져 보이고 되게 인위적으로 보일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실리프팅으로 얼굴선을 좀 정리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멈추기. 그리고 두 번째, 얼굴 지방흡입. 얼굴 지방흡입은 정말 너무너무 많이 고려를 해야 돼요. 일단 왜냐하면 30대 중반이 되잖아요. 얼굴살 정말 하루가 다르게 싹싹 빠져요, 여러분. 진짜 10대, 20대 친구들은 언니 말 듣자. 오히려 어린 나이에 얼굴 지방흡입을 하면 30대 중반이 넘어가서는 볼펜이나 땅콩형 얼굴 때문에 이식을 고민하게 될 거예요. 40대 넘어가서도 이 얼굴살 때문에 고민이다 한다면 그때 다시 생각해보기. 그리고 다음은 얼굴살 없는 유형이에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과하게 다이어트 하지 말 것. 극도로 다이어트를 너무 심하게 하면 얼굴 살부터 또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럼 악순환의 반복이에요. 차라리 기간을 늘리더라도 좀 더 건강하게 탄단지를 챙겨 먹으면서 근육을 늘리는 다이어트, 몸무게에 너무 집착하지 않는 다이어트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레이저 시술할 때 꼭 지켜야 되는 거. 첫째, 수면 마취는 절대 하지 말자. 사람의 살성이나 내가 버틸 수 있는 강도가 다 다른데 수면 마취로 누구나 다 그냥 다 센 강도로 하게 되면요, 오히려 콜라겐이 녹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버페이스로 시술을 받지 않는 게 부작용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중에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수면 마취는 피하고 내가 버틸 수 있는 강도로만 시술을 받아야 되고요. 둘째, 매주, 매달마다 매일같이 피부과에 가지 말자. 피부도 다운타임이 진짜 필요해요, 여러분. 오히려 욕심부려서 너무 자주 가게 되면 피부가 약해지고 얇아지고 피부염이 잘 일어나는 예민 피부가 되기 쉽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보라돌이들은 얼굴 선, 살, 형 이 세 가지가 고민이다? 그냥 이 부분은 무조건 알고 가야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두 번째는 체형과 체력 관리. 여러분, 체력이 망가지면 체형까지 그냥 우수수 다 무너지더라고요. 무너진 체형이 굳어지면 밸런스가 확 깨져서 나이 들어 보이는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요즘 제가 시작하고 있는 체력과 체형을 다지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존2 운동법, 인터벌 방법인데요. 고강도 인터벌이나 유산소 운동을 할 때 여러분 단계가 5단계가 있어요. 이 5단계에서 2단계와 3단계 존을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어느 정도 영역을 지켜주는 건데요. 심폐지구력과 체력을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운동이에요. 그래서 우리 보라돌이들한테 공복 유산소 루틴을 좀 공유하려고요. 저도 지금 이제 막 발을 들이기 시작한 단계여가지고 이것저것 찾아보면서 하다가 저는 요즘에는 경사도를 3으로 두고요. 속도 5를 5분으로 시작해서 속도 6.5를 2분, 속도 10을 2분으로 해서 먼저 워밍업 1세트를 끝냅니다. 그 다음 속도 3 2분, 속도 5 2분, 속도 6.5 2분 30초를 마무리하고 마지막으로 속도 10 2분을 2세트를 더 돌려서 이렇게 30분 루틴으로 3세트를 해요. 기본적으로 30분을 3세트를 하고 조금 더 오늘 유지하고 싶다, 오늘 좀 체력이 괜찮다 싶은 날에는 4세트로 40분 정도 하고 마무리를 하거든요. 와, 여러분 이거 하잖아요? 온몸에 붓기가 쫙 빠지고 뭔가 좀 굳어있던 근육들이 약간 말랑말랑해지면서 땀이 진짜 생각보다 술술 나요. 그래서 우리 보라돌이들한테 이 존2 방법, 인터벌 방법을 기존에 하는 운동이 있다면 같이 병행해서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정도만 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자, 그리고 다음 세 번째는 피부톤 관리입니다. 확실히 30대가 넘어가면서 메이크업 할 때 진짜 중요한 부분이 피부결, 피부톤이더라고요. 왜냐면 20대는 이게 탄력이 있기 때문에요. 메이크업을 두껍게 해도 나이가 들어 보이진 않아요. 왜냐, 그 자체로 또 어리잖아요. 근데 30대 중반부터는 혹시 느끼신 분들 있으세요? 조금만 두터워져도 되게 텁텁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고 진짜 보기가 싫어. 알죠? 다들 아시죠? 그래서 기미 주근깨, 색소 침착이 너무 많거나 피부톤이 너무 칙칙하면 이게 메이크업으로 끌어올려주는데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지금부터라도 토닝 관리를 바로 시작해줘야 됩니다. 파워 동안이신 분들은 이 관리를 진짜 소홀하게 여기지 않더라고요. 제가 몇 가지를 좀 추천드리자면 저는 일단 패드로는 요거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더마펌 리페어 토닝 패드인데요. 여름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 햇빛 때문에 칙칙해진다고 느끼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자외선으로 인한 멜라닌 영향도 있는데 이 수분이 빠졌을 때 묘하게 모공이 더 도드라져 보이면서 피부결과 피부톤이 확 다운되어 보이거든요. 제가 그거를 진짜 체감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정말 사소하지만 토닝에 절여진 패드로 관리를 해주시면 너무너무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이 제형부터 일단 너무 좋아요. 제형이 180ml 이 에센스를 한 통에 다 넣어서 찰방찰방하게 굉장히 촉촉한 물광 제형이에요. 사각 물결 라인의 3중 레이어 웨이브 패드에 푹 절여져 있는데요. 텐션감이 있어서 늘려서 사용해도 되고 저는 이 자체로 붙여줘도 충분하더라고요. 저도 유난히 darkening이 좀 심한데? 라고 느낄 때 보면은 이 수분 부족이 피부결과 피부톤을 좀 칙칙하게 만들어주는 원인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럴 때는 패드를 오전, 저녁 할 거 없이 얼굴에 이렇게 크게 붙여놔요. 이게 메타쿨 성분을 함유해서 피부 온도를 즉각적으로 감소시켜주고요. 딱 붙이는 순간 쿨링감이 돌면서 촉촉한 물광 케어를 할 수 있고 토닝 패드 자체에 저자극 필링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붙이는 것만으로도 수분, 토닝, 각질 관리 이 세 가지를 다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또 심지어 저는 몰랐거든요. 근데 화해의 1위 패드로 이게 또 소문난 제품이더라고요. 혹시 성분에 좀 꼼꼼하게 파악하고 쓴다 하는 보라돌이들은 믿고 쓰셔도 좋을 것 같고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붙여준 다음에 떼어주면 진짜 맑고 촉촉한 이 피부 상태가 돼요. 이 상태에서 보라돌이들이 바르는 에센스류들을 한 번 더 발라주면서 평소에 꾸준한 그냥 관리를 딱 한 달만 해보세요. 이 정도는 귀찮음을 느낄 수도 없어. 그냥 순간적으로 붙이고 떼고 하는 거니까 작은 습관인데 결과물이 완전 달라지더라고요. 이거 느끼고부터는 무조건 그냥 토닝 관리 이걸로 끝내줍니다. 혹시 아 언니 저 진짜 너무 정신없거든요. 지금 너무 바쁜데 더 빠르게 케어할 수 있는 방법 없나요? 있죠. 있죠, 있죠, 있죠. 정말 정신없고 바쁠 때는 패드 두 장을 붙여서 그냥 쓱쓱 닦아주기만 해주셔도 됩니다. 여름철 특히 피지나 땀, 노폐물이 쌓이는 걸 미리 방지해줄 수 있고요. 원단이 부드러워서 자극이 전혀 없기 때문에 결과 톤을 관리할 때 진짜 저랑 너무 잘 맞아서 추천해요. 이렇게 토너 패드 사용하고 에센스는 수분, 진정, 비타 관리, 뭐 토닝 관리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원하는 컨디션에 맞춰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나 오늘 아예 작정하고 토닝 관리를 끝내겠어 한다면 마지막 단계, 크림 단계도 아예 토닝 크림으로 마무리해주시는 거 추천드려요. 이게 처음 패드 단계와 마지막 크림 단계를 같은 계열로 썼을 때 시너지가 너무 좋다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저는 크림도 같은 라인인 더마펌 soothing repair 토닝 크림을 가져왔습니다. 이 두 가지가 시너지 좋은 이유를 바로 알려드릴게요. 그냥 피부톤에 아예 초점을 딱 맞춰줄 때 토닝 크림으로 훨씬 정교하게 목적에 맞게 쓰기가 좋은 거예요. 이게 글루타치온 캡슐이 들어있는 촉촉한 보습크림 제형인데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되는 제형이에요. 전체적인 피부톤 개선뿐만 아니라 나노 사이즈의 글루타치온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흡수력이 약 7.6배 정도 높아가지고 피부에 사용했을 때 부담 없이 딱 흡수시켜주면서 나를 칙칙하게 만드는 그런 부분들도 다 케어를 해준다고 해요. 좀 피부를 반짝반짝하게 반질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형이에요.
다른 때에 비해서 블랙헤드 관리했고 블랙헤드가 없는데 피부톤에 약간 블랙헤드가 있는 것처럼 거뭇거뭇하게 느껴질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조합으로 같이 쓰면 너무 좋은 게 이 모공 속의 멜라닌을 평소에 케어하기가 좋더라고요. 20대 중반이나 30대 초반 분들에게 특히 더 추천하는 이유가 숨겨진 피부톤에 토닝을 해줄 수 있어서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밀림이 없고 시간 지나면서 darkening을 조금 더 막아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2주 이상만 그냥 꾸준히 관리해도 피부가 막 사우나하고 온 듯 반질반질 하거든요. 지금 딱 보이시죠? 저는 피부가 되게 노란 편이고요. 그리고 똑같이 30분을 친구들이랑 바깥에서 놀아도 혼자 1시간 이상 논 애처럼 엄청 바로 그냥 어두워지거든요. 선크림처럼 미리 예방하면서 관리하는 목적으로 아예 바르는 토닝 크림을 좀 찾는다 하시는 분들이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서 더마펌 라인들을 꼭 넣고 싶은 이유가 이번에 올리브영 세일할 때 이 두 가지가 37% 할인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토닝패드, 토닝크림 기획 세트로 31일부터 6월 6일까지 할인을 하니까 우리 보라돌이들 중에서 조금 저렴한 가격대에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6월 올영 세일 때 꼭 이렇게 두 가지 같이 구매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그리고 다음은 체중 관리입니다. 진짜 여러분 30대 넘어가잖아요. 체중 관리 필수예요. 이거는 또 체력 관리랑은 약간 한 끗 차이로 달라요. 나이 들고 체중 관리를 못하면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다이어트를 했을 때 탄력을 찾기가 너무 어렵다. 그래서 이 체중 관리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꾸준히 해오고 있는데요. 제가 그거를 정말 증명할 수 있는 게 제 지금 키와 몸무게가 중학교 때부터 지금 34살 때까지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물론 너무 타이트하게 관리를 하는 건 아니지만 내가 어느 정도 건강에 무리 없는 선에서 체중 구간을 조금 정해두는 게 좋아요. 여기서 가장 주의해야 되는 게 다이어트 약, 보조제, 그리고 주사 이 세 가지에 너무 의존하지 않는 거. 요즘 위고비 진짜 관심 많을 텐데 여러분 다이어트 주사나 약에 너무 의존을 하게 되면요, 저는 몸이 망가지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해요. 원래 이런 위고비 같은 약도 초고도 비만을 위한 그런 약이잖아요. 식욕이 돌지 않게 뇌를 조절하고 호르몬을 조절하는 약이기 때문에 정말 충분한 상담이 필요한 약물이고요. 단기적으로 확 빠지고 쉬워 보이기 때문에 그냥 쉽게 손댈 수 있는 부분인데 사실 부작용이 알려지지 않았지 이게 구토 유발이나 불안 증세, 심장 두근거림 정말 너무너무 다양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보라돌이들은 이 부분은 경각심을 가지고 정말 신중히 생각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동안의 필수 관리는 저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바로 수분 밀착 관리예요. 예전에는 마스크팩이 그냥 귀찮으니까 대충 약간 이런 개념이거나 아, 오늘은 스페셜 관리를 해야 되니까 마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 이런 부분이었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20대 지나고 30대 중반 접어들면서 확실히 느낀 게, 아, 마스크팩은 피부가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마르지 않는 길을 인도해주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딱 느껴지더라고요. 앞에 얘기한 시술이나 토닝 관리, 뭐 수분 진정 관리, 그 어떤 관리가 됐든 피부 건강의 기본은 수분이 마르지 않게 하는 것, 날아가지 않게 하는 것. 여러분, 이게 30대 중후반 넘어가면 동안과 나이 들어 보임의 척도가 된다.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마스크팩 실생활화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마스크팩을 그냥 습관화해주세요. 이 피부 상태에 따라서 그날그날 나에게 피부 관리 해준다라고 생각하고 수분 보습, 진정, 비타라인 상관없이 내 피부에 맞춰서 습관을 들여주시면 이 피부가 수분이 날아가는 걸 미연에 방지해주기 때문에 주름, 미백 관리, 수분 진정 관리를 그냥 꾸준히 해줄 수 있거든요. 40대 가까워지면 이 탱글탱글함은 다 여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이 사소한 관리에서. 자, 그리고 다음은 이건 돈 주고도 절대 못 사요. 이 관리는 미리할수록 이득입니다. 바로 머리 관리, 모발 관리. 일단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거, 머리 안 마른 채로 수건 돌돌 말아서 오래 방치하는 거, 또는 수건으로 돌돌 만 상태에서 잠자지 말기. 꼭 모발 뿌리까지 꼼꼼하게 말려줘야 돼요. 그리고 머리는 되도록 밤에 감아줄 것. 두피도 피부다 보니까 밤새 있었던 노폐물, 유분이 다 올라와서 웬만하면 밤에 감아주는 게 좋다고 해요. 그리고 일주일에 1회에서 2회 정도는 두피 관리 제품을 좀 꼼꼼히 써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 다음 제일 중요해요. 머릿결 관리 소홀히 하지 말 것. 머릿결이 좀 푸석하면 이 전체적인 분위기나 아우라를 확 망가뜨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끊어져 있지 않게 머릿결 관리는 평소에 에센스나 트리트먼트 잘 발라주면서 관리를 해주기. 저는 사실 돈으로 해결하기 어려운 영역 중에 하나가 이 모발 관리, 두피 관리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한 번 망가지면 다시 되돌리기가 너무너무 어려워요. 피부가 갑자기 안 좋아졌다? 근데 나는 평소와 똑같아. 그럼 이 부분을 무조건 체크해야 됩니다. 두피에서부터 내려와서 피부가 안 좋아지는 걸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다음은 수면 관리. 여러분 최대한 잠자기 전에 핸드폰을 안 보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저도 너무 어려운데요. 그래도 해야지 어떡해. 어두운 환경에서 핸드폰 보지 말 것. 블루 라이트가 이 망막 손상에도 되게 치명적인데 여러분 멜라닌을 자극할 수도 있다고 해요. 피부의 수분과 멜라닌을 자극해서 이 수분을 앗아가는 그런 안 좋은 최악의 행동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수면 관리 중에 하나가 밤새지 말기. 왜냐면 우리 피부가 또 재생하는 시간이 11시부터 새벽 2시까지라고 해요. 근데 우리가 실질적으로 막 11시에 꼬박꼬박 잘 수가 없잖아요. 하지만 웬만하면 새벽 1시 전에는 자려고 노력하자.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정말 너무너무 많은 내용들을 이렇게 싹싹 다 담아왔는데요. 우리 보라돌이들 혹시 나 요즘 좀 나이 들어 보이는 것 같아, 좀 늙어진 것 같아 하고 고민을 많으셨다면 저랑 같이 시작하면 되고요. 시작은 언제가 됐든 중요하지 않아. 앞으로의 10년을 책임져주는 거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셨다면 우리 보라돌이들은 완전 럭키비키입니다. 그래서 우리 보라돌이들 저 믿고 하나하나씩 같이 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긴 영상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아직 혹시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해주신 분들은 오늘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답글 열심히 열심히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며칠 뒤에 만나요. 안녕!